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또 제가 이렇게 궁금증이 있어서 모셨습니다.
네.
제자의 전환이 네, 있다 보면 아 뭔가 저 신령님들 원불 있으신 분들 그런 걸 옮기고 싶고 또 뭐 촛대나 옥수 이게 제대로 맞나 좀 옮겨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
전화? 음. 음.
그럴 때는 보통 선생님들이 다 전환을 해주고 하신 거라 함부로 못 건들고 점점 이렇게 불편하고 절대 건들면 안 되고 이런 느낌이 들어서 마음은 있으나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
그렇지. 음.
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?
밥 나왔는데 마음이 들 때, 움직이면 돼.
네. 네. 마음이 들 때.
음. 그게 주장 할아버지 할머니가 주시는 느낌이야. 줬는데 안 한다? 그러면 믿음이 없다는 판단을 나오기 때문에 그 뒤로는 안 가르쳐준다. 느낌 하나도 안 준다는 얘기야.
음.
그러면 우선은 느낌이 드니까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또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야. 그럼 또 느낌이 들어올 거거든. 그럼 확인, 오방기.
마음이 들면?
계속 질문을 던지는 거지. 제가 이렇게 느낌을 받았습니다. 이게 맞습니까? 라고. 그럼 또 문답 또 느낌 또 주신다는 얘기야. 그럼 옮겨. 옮겨보고 삼 일이나 칠 일 정도 지나봐. 그런 마음이 드는 거지.
음.
잘했으면 그 마음을, 느낌을 받아서 잘했다라고 하면 그 생각이 없어진다고.
아.
근데 옮겼어. 옮겼는데 또 마음이 이상하게 또 돌아가. 다시 움직이고 싶다. 다른 방향으로. 그럼 옮겨. 그럼 그 위치가 아니라는 얘기야.
음.
그지? 또 옮겼어?
네.
며칠 있어봐. 그 마음에 안 들면, 아, 이게 맞구나. 그러면 또 그때는 여쭈는 거지. 여기가 맞습니까? 이 방향이 맞습니까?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? 그럼 느낌 또 들어오거든.
네.
그런 식으로 해서 주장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교감을 시작하는 거거든. 이걸 전혀 무시해 보니까, 물론 선생 눈치 봐야 되는 건 맞아. 맞지만 내가 느껴서 내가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. 근데 제가 편안해졌습니다. 그러면 선생 아무 말 못해. 이게 뭐냐면 선생, 선생을 <clears throat> 있지만 내 스스로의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교감이야.
음.
이, 이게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단계라는 얘기야. 이것도 무시하면 나중에는 전혀 느낌 못 받는다는 얘기야.
네.
선생님한테 의지하는 것도 좋지만 그러한 느낌이 들 때는 선생님이 잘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느낌을 주신다 라고도 평가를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.
그렇겠네요.
그게 신에 대한 믿음이야. 네 주장 할배 할매한테.
네. 그러면 전안에 보통 뭐 <clears throat> 소당, 중당, 육당 이렇게 나누잖아요.
음. <clears throat>
그런 거가
그거?
네.
다. 그거 역시나 사람이 정했다.
네.
자, 자청룡 우백호다.
네.
그 말이 제사상에서 나오지.
네.
모르나?
네, 저는 모르겠어요.
음. 자청룡 우백호다. 이 말이 틀린 게 없다. 자청룡이니까 바다. 백호, 우측에. 산신은 우측이야.
네.
음? 좌측에는 바다 쪽이야. 그럼 바다와 연관되어 있는 건 누구지?
용왕.
할아버지, 용왕 할아버지, 그 다음에 불살머니. 응?
네.
산은 할아버지 자들이야. 장군님 자들. 바다에도 장군님이 있어. 그런 식으로 건립, 저거 전환을 형성을 해야 된다. 지금 하고 있는 전환들은 전부 다
음.
틀렸어. 탱화부터 시작해 다 틀렸어. 난 떳떳하게 얘기해. 막 틀린 전환에 들어가면 그 제자는 머리가 아프다. 혼란스럽고 안정을 못 찾는다. 그게 표적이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애동제자들 보면 내 자신이 머리가 복잡하고 생각이 많거나 잠을 못 자거나 앉기가 싫다 라는 분들은 내 전안에 있는 탱화부터 시작해서 원불, 그 다음에 옥수, 촛대 다 확인해 보면 다 엉망이야. 그지? 밖에 나가는 거는 누구 때문에? 건립 장모님 때문에 밖에 나가게끔 만드는 거고, 알아채라고 하는 거고, 전안에 앉아서 기도가 안 될 때는 그 이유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럼 함부로 만지면 안 된다. X. 만지라고 느낌을 주신다.
아, 그렇군요.
그거 만진다고 해서 탈나는 거 전혀 없다는 거. 제대로만 만지면. 틀린 걸 계속 틀리게 가니까 탈이 나는 거야.
탈이 나는 거고.
음.
일단 느낌이 들 때는 여쭤보고 간단하게라도 제일 쉬운 거 오반기 또 확인하고 옮겨보면 삼 일이나 일주일 뒤면 어떻게든 맞다 아니다 답이 나오니까.
음. 음. 그 내 시간이 칠 일 정도 지나가면 내 머릿속이든 내 마음이든 그런 마음이 안 든다.
네.
그러면 그게 맞다는 거죠.
네. 오늘도 이렇게 명쾌한 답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